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올해 마흔둘, 중견기업에서 과장으로 일하고 있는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안정된 직장 다니며 무난하게 살아가는 사람 같지만 사실 아직 혼자예요. 저는 자발적으로 비혼을 선택한 건 아니에요. 그냥 살아오다 보니 의도하지 않았는데 어느새 비혼이 되어 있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어떻게 이 길까지 오게 됐는지 그 솔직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저는 평범한 중산층 가정에서 자랐어요. 학창시절에는 공부도 열심히 했고 성적도 상위권이었거든요. 그리고 예쁘장하다는 소리는 꽤 많이 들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부터 어깨가 으쓱해졌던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눈도 높아졌던 거죠. 이십 대가 제 전성기였어요. 잘생기고 멋진 오빠들이 데이트하자고 집 앞까지 데리러 오고 생일에는 좋은 선물들도 받고 클럽에서 연하들한테 대시도 많이 받았거든요. 소개팅도 정말 많이 받았는데 소개받은 남자들을 보면 이런저런 흠을 잡게 되더라고요. 이 사람은 너무 말이 없어. 저 사람은 키가 작아. 얘는 스타일이 별로야. 특히 대학교 때 저를 정말 좋아했던 한 선배가 있었는데 키가 좀 작아서 거절했었거든요. 그때는 좀 더 좋은 사람이 있을 거고 내 가치는 이것보다 높다고 생각했어요. 지금 그 선배는 다른 여자와 결혼해서 애도 둘이나 있고 행복하게 잘 살고 있어요. 가끔 에스엔에스에서 보면 정말 부러워요. 그런데 그때는 전혀 후회할 줄 몰랐죠. 특히 대학교 동기 다섯 명이서 절친하게 지냈어요. 주말마다 만나서 놀고 여행도 자주 가고 맛집도 찾아다니고 그때는 정말 결혼이라는 게 멀게 느껴졌어요. 우리 평생 이렇게 살자고 농담도 했었어요. 졸업하고 취업해서도 각자 회사에 다니면서 주말만큼은 꼭 만나서 같이 시간을 보냈거든요. 그런데 이십 대 후반부터 조금씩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친구들 중에서 하나둘씩 남자친구가 생기기 시작한 거죠. 주말에 만나자고 해도 남친이랑 약속이 있다는 대답이 늘어났어요. 삼십 대가 됐을 땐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첫 번째 친구가 결혼을 하더라고요. 속으로는 복잡한 감정이 있었어요. 그 친구 남편이 키도 그렇게 크지 않고 직장도 그저 그런 작은 회사였거든요. 저는 다른 친구들한테 얘가 왜 저 남자를 선택했을까? 조금만 더 기다리면 더 좋은 사람 만날 수 있을 텐데 라고 말했어요. 지금 생각하면 정말 건방진 소리였죠. 두 번째 친구는 소개팅으로 만난 남자와 육 개월 만에 결혼했는데 저는 너무 성급한 거라고 생각했고요. 세 번째 친구는 임신과 동시에 결혼을 했고 속으로는 저런 식으로 결혼하게 되다니 하는 생각이 있었어요. 네 번째, 다섯 번째 친구도 차례로 결혼하고 나서 저는 정말 혼자가 됐어요. 그때까지도 저는 다들 그냥 조건 맞춰서 대충 결혼한 거라고 생각하려 했어요.
하지만 속으로는 나만 왜 이러고 있지? 하는 생각이 점점 커졌죠. 특히 삼십 대 후반부터는 거울을 볼 때마다 우울해지기 시작했어요. 피부과 가서 시술도 받고 관리도 주기적으로 하지만 세월은 이길 수가 없더라고요. 이제는 거울 보면서 아, 정말 나이 들었구나 하는 생각이 먼저 들어요. 예전에는 거울 볼 때마다 만족했는데 말이에요. 그때서야 정말 절박해졌어요. 그래서 남자를 만나볼 생각으로 여러 동호회에 가입했죠. 등산 동호회, 독서 모임, 와인 동호회까지 정말 다양하게 시도해봤어요. 하지만 거기서 만나는 남자들은 솔직히 대부분 너무 별로였어요. 나이는 저보다 많은데 외모나 매너는 기대 이하이거나 이상한 취향을 가지고 있거나, 어떤 분은 돌싱이었는데 아이까지 양육하고 있었고, 또 다른 분은 만나자마자 결혼하면 애는 몇 명 낳을 거냐, 살림은 할 줄 아냐, 이런 걸 물어보더라고요. 아직 사귀지도 않았는데 말이에요. 그래도 현실적으로 눈높이를 낮춰서 최대한 조건을 맞춰보려고 노력했어요. 그 중에서 그나마 괜찮다고 생각되는 몇 명과는 실제로 만나기도 했거든요. 몇 번 만나면서 친해지고 분위기도 좋아져서 솔직히 말하면 잠자리까지 하게 된 경우도 있었어요. 그때는 아, 이제 진전이 있겠구나 싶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일이 있고 나서도 사귀자는 말은 안 하더라고요. 그냥 애매한 관계로 가다가 어느 순간 연락이 뜸해지고 결국 끊기더라고요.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내가 이 정도로 가벼워 보이는 건가 하는 생각도 들고 정말 자존심이 상했죠. 그런 경험을 몇 번 겪고 나니까 더 이상 동호회에서 사람을 만나고 싶지 않아지더라고요. 친구들과의 관계도 완전히 달라졌어요. 가끔 만나면 대화 주제가 애 교육 얘기, 남편 얘기, 시댁 얘기뿐이에요. 처음에는 애들 얘기만 하네, 다른 얘기는 없나 하면서 속으로 불만이 있었어요. 친구들도 제 얘기에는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았거든요. 서로 관심사가 너무 다르니깐 어쩔 수 없는 거겠죠. 특히 가족 단위로 만날 때는 저만 혼자 끼어 있는 게 어색하더라고요. 한 번은 키즈카페에서 모임을 한 적도 있었는데 정말 최악이었어요. 들어가자마자 아이들 소리가 너무 시끄럽더라고요. 친구들은 각자 아이들 돌보느라 바쁘고 얘야, 위험해, 그거 만지지 마 하면서 계속 쫓아다니느라 정신이 없어요. 저는 그냥 거기 앉아서 아이들 뛰어다니는 거 보고 있는 거예요. 친구들도 저한테 미안해하긴 했어요. 친구는 일반 식당 가면 밥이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모를 정도라고. 어쩔 수 없이 키즈카페로 오게 돼서 미안하다고 말하더라고요. 저도 그 말에 괜찮다고 이해한다고 말했지만 막상 거기 앉아 있으니 정말 제 자리가 아닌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순간 속으로는 음, 내가 누구고 여긴 또 어딘가 싶은 허무함까지 밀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점점 모임에 빠지게 됐어요.
몇 번은 친구들도 저를 배려해주긴 했지만 시간이 지나니까 저를 부르지도 않더라고요. 그런데 가끔 친구들과 만나면 정말 아이러니한 상황이 벌어져요. 친구들은 저보고 결혼 안 하는 것도 엄청 좋은 거야. 진짜 하지 마 라고 해요. 애 낳으면 엄청 힘들어. 독박육아의 남편은 도움도 안 되고 이러면서 남편 욕도 하고 골드미스가 세상 최고라며 저에게 부럽다고 말하더라고요. 근데 또 그 다음에는 아이 사진을 꺼내서 보여주고 남편이 선물 사왔다. 여행 다녀왔다. 맛있는 거 해줬다. 이런 얘기들을 계속 늘어놓거든요. 그럼 저는 그냥 예쁘다 좋겠다 잘한다. 적당히 맞장구는 치지만 그게 진짜 힘들다는 얘기인지 아니면 은근슬쩍 자랑인 건지 도무지 모르겠더라고요. 지금은 정말 주말에 만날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요즘은 주말에 대부분 혼자 시간을 보내요. 집에서 영화 보거나 가끔 백화점에 쇼핑 가거나 동네 카페에서 책을 읽거나. 처음에는 정말 외로웠는데 이제는 어느 정도 적응이 됐어요. 하지만 가끔은 정말 외로워요. 특히 명절이랑 공휴일이 제일 쓸쓸하고 심심하더라고요. 회사에서는 나름 인정받고 승진도 했지만 개인적인 삶은 정말 공허하네요. 부모님은 칠십 대가 되셨는데 노후 준비가 전혀 안 되어 있어서 제가 매달 용돈도 드려야 하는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 제 노후를 준비할 여유도 없고 뭔가 인생이 막막하게 느껴져요. 솔직히 결혼한 친구들을 보면 부러워요. 힘들다고 하면서도 남편이 있고 아이들이 있고 가족이라는 울타리가 있잖아요. 이런 상황이 될 줄 알았다면 이십 대 때 눈을 좀 낮췄을 텐데 후회해도 이미 늦었죠. 지금이라도 돌아갈 수만 있다면 눈을 낮추고 다른 선택을 했을 거예요. 혹시 저와 비슷한 분들이 계시다면 너무 완벽한 걸 바라지 마세요. 기회가 있을 때 잡으세요. 나중에 정말 후회하거든요.